여러분도 큐티하세요.
나의 행복을 위해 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다시 모세에게 두 돌판을 다듬어 가지고 산에 올라오라 말씀하시며 조각목으로 궤를 만들고 처음 것과 같이 다듬은 돌판 둘과 조각목궤를 가지고 올라오라 말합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십계명을 처음과 같이 그 판에 쓰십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브에롯 브네야아간에서 길을 떠나 모세라에 이르러 아론이 거기서 죽어 장사되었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이 그를 이어 제사장의 직임을 행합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레위 지파를 구별하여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게 하매 여호와 앞에 서서 그를 섬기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였으니 그 일은 오늘까지 이릅니다. 그리고 레위 지파의 기업이 하나님이심을 말씀하십니다. 다시 사십 주야를 산에 유할 때 여호와께서 내 말을 들으사 이스라엘의 죄를 참아 멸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께서 그 백성보다 먼저 길을 떠나라 내가 그들에게 주리라고 그 열조에게 맹세한 땅을 그들이 들어가서 그것을 얻으리라 하셨다 말합니다. 그리고 다시 사십 주야를 산에 유할 때 여호와께서 내 말을 들으사 이스라엘의 죄를 참아 멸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께서 그 백성보다 먼저 길을 떠나라 내가 그들에게 주리라고 그 열조에게 맹세한 땅을 그들이 들어가서 그것을 얻으리라 하셨다 말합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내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다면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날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을 말씀하시며 세상의 모든 것이 여호와께 속한 것임을 말합니다. 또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 것을 말하며 하나님만이 신중의 신이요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임을 말합니다. 또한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며 뇌물을 받지 아니하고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며 나그네를 사랑할 것은 네가 전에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기 때문임을 말합니다. 그러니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그러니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를 의지하고 그의 이름을 맹세할 것을 말합니다. 그는 내 찬송이시요 내 하나님으로 내 눈으로 본 이같이 크고 두려운 일을 너를 위하여 행하셨음을 말합니다. 애굽에 내려간 네 열조가 겨우 칠십이었으나 이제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하셨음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여호와만을 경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삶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형식적인 경건을 넘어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섬겨야 우리의 삶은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시는 자기 백성의 기준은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말씀하시고 순종하길 원하시는 하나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을 말씀하신 하나님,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알기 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만이 신 중의 신이시며 크고 능하시며 두려운 하나님임을 알기 원하시는 하나님, 마음의 할례를 받기 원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형식의 삶은 아무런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나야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습니다. 가짜로는 하나님의 은혜, 행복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풍성한 것으로 보답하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나의 행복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결코 피상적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구체적이고 명확하며 말이 말씀으로 삶으로 표현되길 원하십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만을 섬기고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삶 살기 원합니다. 말씀에 순종함으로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살아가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